자, 반갑습니다. 유튜버 Ggyu입니다. 네, 오늘 버섯커 키우기 영상, 이제 아처의 공략 영상인데, 이전에 너무 많이 올렸기 때문에 좀 바뀐 부분, 그리고 바뀐 게 솔직히 이게 <laughs> 웬만하면 설명 안 하고 넘어가려 했는데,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 동료 중에 이 베니가 좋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이 베니를 어떻게 넣으면 될지 이에 대해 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실제로 이제 계정 컨설팅을 진행을 해봐도 베니를 안 끼고 있거나 어떻게 끼는지 몰라서 좀 잘못 사용하고 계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자, 그래서 한번 그 부분에 대해 좀 집중적으로 설명을 드릴 거고, 나머지 부분들은 워낙에 지난 영상에 많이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텍스트로 그냥 보고 넘어가실 분들은 넘어가시고, 만약에 설명이 필요하다 하면 우측 상단에 링크해 놓은 지지난 아처 공략 영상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우선은 뭐 아처, 당연히 아처라고 하면 피브이에 강한 직업군을 얘기하고, 그러면서 피브이피도 준수한데 피브이 최강인 윈드 아처를 추천드리고요. 네, 까먹고 <laughs> 말씀을 안 드렸는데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면서, 자, 그리고 장비 옵션은 헌터는 치명과 콤보가 둘 다 중요하지만 치명이 조금 더 중요하고 윈드 아처 콤보가 치명보다 더 중요한데 이 두 가지 위주로 맞추시면 되고, 지금 영혼 장비가 나옴으로써 얘가 치명 콤보가 떨어진 분들이 있을 텐데 웬만해선 콤보 구십 이상의 치명 육십 이상을 목표로 세팅을 하시길 바라고, 저 같은 경우도 지금 베니를 장착하고 육십이 퍼센트니까 조금 더 치명을 올려주면 좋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콤보 칠십 맞추고 치명 사십 이후에 이제 콤보 한 팔, 구십 맞추고 치명 육십 이상 정도 맞추시면 여기 확률이거든요. 네, 세팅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세 번째로 버섯 조각상은 윈드 아처가 헌터보다 데미지가 많이 나올 수밖에 없는데, 뭐 그래서 피브이에서 윈드 아처를 추천해 드리고, 세팅 같은 경우 웬만하면 오 콤보가 좋고 그 다음 사 콤보에 십 정도가 좋을 수가 있지만 이거에 너무 신경을 쓰다가 과처금물을 못 맞출 수가 있어요. 네, 조각상을 잘 못 맞출 수가 있죠. 과처금물 막 낭비해 가면서. 그렇기 때문에 세팅 하나 정도 완벽한 세팅을 만들어 놓으시고, 좀 퍼센테이지가 높다면 이런 식으로 하나 맞춰 놓으시고 다른 거에 이제 오 콤보를 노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사 콤보에 십, 뭐 사 콤보에 일 뜨더라도 그냥 쓰시다가 이제 오 콤보 세팅을 완벽하게 맞추시는 게 베스트고, 뭐 유무는 크게 설명드릴 부분이 없긴 한데 폭풍현을 들어주는 이유는 윈드 아처는 공속을 좀 챙기기 때문에 이 공속이라는 게 이제 폭풍현의 시전 시간에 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게 데미지가 거의 확정적으로 박혀요. 그래서 저는 이걸 좀 선호하는데 드래곤 볼링을 들어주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제 본인이 많이 사용하는 펫을 동료를 기준으로 세팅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다음으로 이제 등장식은 뭐, 어, 설명을 다 드렸던 부분인데, 제가 십칠 서버로 맨 처음 오픈이 되자마자 이제 열렸던 서버예요. 그래서 등장식이 많이 찍혀있는 편인데, 이제 최종적으로 보면 이제 전체 공방체를 전부 이십 이상 찍어주고요. 그러면서 광선에 있는, 자, 이거 십 레벨 이상을 찍게 되면 콤보 피해 감소 찍을 수가 있죠. 요거를 이제 마이너스 오 정도, 예를 들어 공방체가 십오면 콤보 피해 감소를 십 정도 맞춰주면서, 자, 궁소에 넘어가면 공방체 마찬가지로 이것도 비슷하거든요. 공방체를 십오 정도 찍었다면 콤보 피해도 한 십 정도 찍어주면서 이런 비율로 좀 가는 게 효율이 좀 좋고요. 그리고 술법에서는 자, 왼쪽으로 찍어야 됩니다. 왼쪽에 세 개 찍으신 다음에 어, 일반 공격 피해도 찍은 이유가 일반 공격 피해를 조금 올리게 되면 콤보 피해가 조금씩 증가하기도 하고, 자, 이쪽을 이제 십 레벨을 찍게 되면 그 이후에 반격 무시를, 상대의 반격을 무력화시키거든요. 그러니까 워리어 상대로 좋죠. 그래서 일반 공격 피해도 한 십 레벨 정도 찍어주시고 십오 정도 찍었으면 이제 십 이 정도로 찍어주시고 십 레벨 십 레벨 찍게 되면 반격 무시 찍어줄 수가 있습니다. 반격 무시도 슬슬 찍어주시고, 마찬가지로 광전에 콤보 피해 감소 십오 위쪽에 반격 오 회 발동 시 요거를 십 레벨을 찍게 되면 콤보 무시도 찍을 수가 있는데 이제 아처잖아요. 요거는 이제 나중에 포인트가 남아 돌 때 제가 생각하기에는 콤보 피해 감소 그냥 이십 찍고 반격 피해 감소도 이십 찍고, 어, 뭐 반격 무시도 한 오 정도 찍은 이후에 그 다음에 이 반격 회복 이것도 십 레벨 찍고 그 이후에 콤보 무시를 찍어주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최종 스킬을 읽어보면 지금 제가 찍은 것들보다 효율이 좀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갔습니다. 이게 포인트적으로 그리고 효율적으로 좋아요. 이 등장식 스킨에 하늘 방문자가 나왔는데 이 하늘 방문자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시작하자마자 상대의 최대 에이치피에 비례한 데미지를 주고요. 이후에 십일 초마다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굳이 사용한다면 뭐 피씨피씨 같은 데에서 사용할 수는 있겠습니다만 웬만하면 현재 그동안 쓰던 등장 스킨들이 좋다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도 오성 찍고는 좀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하늘 방문자 오성이시라면 피브이에서 한 번씩 써보시고 괜찮네 싶으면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소울은 한번 읽어보시고 이거 설명 많이 드렸습니다. 자, 룬스톤은 크게 바뀐 건 없는데 이제 부옵션에서 이제 에어본의 가치가 살짝은 좀 떨어진 이유가 베니를 쓰기 때문인데, 그렇다고 에어본이 안 좋은 건 아니기 때문에 뭐 에어본을 일 옵션으로 두셔도 되는데, 저는 이제 전체 콤보 피해나 뭐 콤보 피해 감소, 반격 피해 감소, 그리고 이제 향후에 메이지가 많다면 스킬 피해 감소도 여기 안에 들어갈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각각의 스탯은 이제 피브이피, 피브이 이제 서로 다른 장점이 있기 때문에 한번 읽어보시고요. 그래서 뭐 에어본만큼이나 전콤피나 콤보 피해 감소, 반격 피해 감소도 괜찮다. 옛날처럼 에어본에 너무 몰빵하실 필요는 없어요. 물론 에어본 여전히 좋지만. 자, 컨텐츠별로 실물 탈것 스킨을 자세히 설명을 드리겠지만 일단은 실물 탈것 스킨을 뭘 뽑으면 좋을지 이제 대표적으로 좀 적어놔봤습니다. 일단 신물 스킨에서는 피브이피 목표로 페페 어택, 여기 근데 한정 천뽑기로 향후에 이제 복각이 될지 안 될지 모릅니다. 심지어 콜라보였기 때문에 이제 복각이 안 될 확률이 높은데, 만약에 이게 없다면 레이븐 아이시클을 들어주겠지만 피브이피에서도 이건 나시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죠. 피브이이 약간 스테이지 이제 던전 같은 데에서는 레이븐 아이시클, 이걸 나시라 설명을 드리는데, 이건 한정 천뽑기지만 향후에 이제 복각이 될 확률이 좀 있긴 합니다. 나중에 나오게 된다면 피브이 용도로 뽑아주시면 될 것 같고, 탈것 스킨에서 이제 피브이피 목적으로 음매함 여기 가장 좋고요. 요거는 아처 상대로 좋은데 변신 슬라임 여기 워리어 상대로 좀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이후에 설명을 드리겠지만 요거는 비행령 삼십 개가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먼저 뽑기보다는 피브이에서 하트브레이크 이 비행령 열 개짜리인데 이것보다 좋은 게 시의 운율, 피브이에서 시의 운율이 좋지만 시의 운율은 머신온 머신 일정을 확인하시면 이거 우측 상단에 링크 해드릴게요. 되게 나중에 나오기 때문에 하트브레이크를 사용하시다 그 이후에 변신 슬라임을 뽑으셔도 되고, 사용할 목적으로 아니면 이십 개짜리 뭉게뭉게를 뽑아서 주차 보상을 얻으셔도 되겠습니다. 근데 좀 활용을 할 수 있는 건 변신 슬라임이니까 수급이 잘 되는 서버라면 하트브레이크 수급 이후에 변신 슬라임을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소과금 분들은 하트브레이크 받고 이후에 뭉게뭉게 받는 게 나을 것 같고, 좀 과금을 해서 비행형 수급이 좀 되거나 아니면 서버가 좀 치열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비행형 수급이 된 경우에는 하트브레이크 이후에 변신 슬라임 뽑아주시고 그 다음 뭉게뭉게를 뽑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정말 많이 설명드렸던 거기 때문에 스킬 살펴보기는 넘어가도록 할 거고요. 자, 동료 살펴보기인데, 어, 뭐 특수 영 티어 다 설명을 많이 드렸던 부분인데, 이제 airborne 베니가 추가가 됐죠. 이 베니가 얼마나 좀 괜찮냐면, 이제 airborne 확률을 찍잖아요. 여기서 이 속성의 이 airborne 확인할 수가 있는 airborne을 맞추겠다고 되게 열심히 과금 많이 하시는 분들은 막 리셋 시켜가면서 막 과금도 하고 이제 그런 분들이 많을 정도로 굉장히 좋은 옵션이었는데, 여기에 이 airborne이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팔 퍼센트잖아요. 이 팔 퍼센트라 가정했을 때 초당 airborne 횟수가 영 점 삼이팔입니다. 물론 이거는 새를 장착을 하고 골든 장비 이상의 이제 무기를 장착을 했을 때를 얘기하는데, 그 정도의 공속일 때 영 점 삼이팔인데 베니만 장착을 해줘도 영 점 삼사팔이라는 그 이상의 수치가 나오고, 최대치로 봤을 때 십이 퍼센트 이상 맞추는 분들이 거의 없지만 여기 최대치라 보고 있는데 이 정도로 맞추게 되면 영 점 사구이에요. 이 정도로 굉장히 높은 수치다. 베니를 이제 장착을 해서 모든 콘텐츠에 거의 써줄 거예요. 어디서 쓰고 어디서 안 쓰는지 말씀을 드릴 건데, 뭐 아래 이터널 동료는 요새는 이제 드래곤만 쓰는 추세고 문어는 거의 안 쓰긴 합니다. 이 문어를 쓰고 안 쓰고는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문어를 장착하게 되면 이 속성에서 본인의 콤보 개수가 달라지게 돼요. 이 콤보 개수가 몇 프로 이상이 상승하는지 보고 이 상서 드래곤에 있는 받는 피해량이 육 퍼센트 증가, 이 수치인 육 퍼센트 이상이라면 장착하실만 한데 웬만해서는 좀 장착을 안 하는 추세입니다. 차라리 생존용으로 거북이를 많이 장착을 하는 편인데, 일단 이거는 이후에 컨텐츠별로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자, 이제 설명을 들어갈 건데, 스테이지 다중몹, 그러니까 이제 보스전 전에 이렇게 몹 많이 몰려오는 거 있죠. 이 경우에 이제 베니 대신에 달팽이를 껴줄 수가 있는데, 저는 일단 이렇게 베니를 쓰고 있어요. 이렇게 장착을 하고 가는데, 이 베니에 달려있는 일단 치명 오 퍼센트도 굉장히 준수하고 airborne도 꽤나 체감이 돼서 들고 있는데, 이 베니 대신에 달팽이를 드셔도 되고요. 만약에 본인 치명률이 너무 낮다, 육십 퍼센트 이하라면 물의 정령 대신에 가지를 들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항상 이렇게 설명을 드리지만 두 번째 거는 드래곤이 없는 경우에, 세 번째 거는 이터널이 아예 없는 경우에 세팅을 말씀드리는 거고, 앞으로의 세팅에서도 치명타 확률, 이 속성에서 치명이 육십 이하라면 무조건 물의 정령 대신에 가지를 들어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스킬 delay에 대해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자, 스킬 들어가시고, 자, 캐릭터 스킬 눌러주시고 세팅 변경 우측 상단에 클릭하신 다음에 이제 본인이 설정해 놓은 이 스킬 이름 우측에 있는 시계 표시 있죠. 이걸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자동 시전 지연 설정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이 직업 스킬이라고 하면 직업 클릭해 보시면 이 액티브 스킬, 요걸 직업 스킬이라 하고요. 나머지 액티브 스킬 일, 이, 삼, 사, 오는 이제 설정해 놓은 순서입니다. 일, 이, 삼, 사, 오가 되고요. 자, 가시나무를 사용 안 하는 경우도 있는데 가시나무를 사용을 한다면 가시나무는 지연 없음, 그러니까 영 초로 설정을 해주셔야 됩니다. 보시면 네 번째 스킬인 자, 가시나무 영 초 지연은 없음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나머지 스킬은 전부 일 초로 해주시되 분신 스킬만 한 일 점 오 초 정도, 나머지 스킬을 영 점 오 초로 한다면 분신을 일 초 정도, 이 정도로 분신을 조금 늦게 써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 이걸 추천을 드립니다. 약간 좀 사람들마다 다를 수 있는데 저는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 이제 암흑 시련은 좀 다르기 때문에 암흑 시련 전에 좀 설명을 드릴 거예요. 스킬 delay 설정. 암흑 시련을 제외한 모든 피브이에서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 피브이피는 스킬 delay 설정이 안 됩니다. 하실 필요 없어요. 자, 제 세팅을 보시면 지금 첫 번째 세팅과 두 번째 세팅이 있는데 이거 두 개를 이제 골고루 사용을 해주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C의 운율과 레이븐 아이 스킬을 둘 다 사용합니다. 이 C의 운율은 서버 오픈한 되게 늦게 나오거든요. 스킬 하나를 추가로 사용할 수 있게 해주고, 낫도 마찬가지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가시나무가 이게 여기에 적용이 된다면 솔직히 필요가 없거든요. 이것보다 보통은 분신 공격을 초기화시키려고 혹은 다른 딜링 스킬을 초기화시키는 게 훨씬 낫기 때문에 이 두 개를 사용하는 경우에 저는 가시나무를 안 쓰는 게 낫지 않나. 근데 또 때때로는 가시나무 쓰는 게 좋을 때도 있어서 일단 적어놓긴 했지만 C의 운율이나 레이븐 아이 스킬을 사용하는 경우에는 이제 가시나무를 뺀 세팅을 많이 사용하게 된다. 좀 참고해 주시고, 이제 이벤트 스킬 알카트라즈나 디스트로이어 설정법은 되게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 자, 본인의 최종 에이치피에 이제 영 점 오를 곱해보세요. 그 수치와 본인의 최종 공격력과 비교를 해야 되는데, 자, 그 수치가 본인의 최종 공격력이 한 이십오 퍼센트 이상이 된다 라고 하면 디스트로이어를 장착해 주시고, 그게 아니라면 알카트라즈를 장착하시면 되는데, 만약 본인 치명 확률이 육십 퍼센트 이하예요. 이런 경우에는 디스트로이어보다 알카트라즈가 좋을 거예요. 어, 체력을 기반으로 이렇게 세팅하시면 될 것 같고, 간단히 설명드리면 더 간단하게는 이터널 체력 소울, 이 분홍 체력 소울을 뽑고 나서는 디스트로이어를 장착하면 된다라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치명 확률은 좀 기본적으로 많이 올려주셔야 돼요. 그래서 저도 더 올려야 되는데 영원 장비 장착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고, 마찬가지로 C의 운율과 낫을 사용할 때에는 자, 두 번째 세팅을 많이 사용하게 됩니다. 지금 제가 사용하는 첫 번째가 바로 이 두 번째 세팅이죠. 고급 탈 것은 C의 운율이 좀 압도적이긴 합니다만 단독 선두나 하트브레이크도 때때로 괜찮을 수가 있고, 또 식물 스킨 낫이 가장 좋고 페페 어택이 대신 맞아주기 때문에 괜찮을 수 있습니다만 낫의 자, 이 분신 초기화를 노리면서 보통 해주게 됩니다. 자, 다음으로 스테이지 보스에서 베니를 이렇게 장착해 주시고, 마찬가지로 치명 확률이 육십 퍼센트 이하라면, 아래라면 물의 정령 대신에 가지를 장착해 주셔가지고, 지금 예를 들어 제가 제 치명 확률도 조금 애매한 편이거든요. 여기에서 자, 이렇게 가지를 장착하게 된다면 제 치명 확률이 칠십이 퍼센트, 말 그대로 십 퍼센트가 올라가게 됩니다. 베니와 중첩이 되기 때문에 본인 치명 확률에 따라서 이렇게 중첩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사실 육십 퍼센트도 좀 애매해서 저도 가지를 종종 장착하고 있긴 한데 보스전에서 이거는 이제 좀 써보시고 뭐가 나은지 좀 체감하시면 되겠습니다. 스킬 마찬가지 설명 되게 많이 드렸습니다. 어, 읽어보시고 추가 설명이 필요하다 하면 전전 영상쯤에 제가 설명을 드렸을까 아마 근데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워낙 잘 적어놨기 때문에. 그리고 스테이지 보스에서 고급 탈 거 시의 운율이 압도적으로 좋고요. 그 다음은 치명 확률이 너무 떨어지게 된다면 하트브레이크, 시의 운율이 나오기 전까지는 하트브레이크 장착하시면 될 것 같고, 신물 스킨은 레이븐 아이시클이 역시나 가장 좋고 이걸 통해서 분신을 막 세 마리씩 소환해서 초기화시켜줍니다. 다음으로 피브이피 세팅, 베니가 들어가면서 조금 복잡해졌는데 이제 아처 메이지 상대로 베니를 장착한다 보시면 되고, 드래곤이 있으면 위에 세팅으로 가시면 됩니다. 치명 확률에 따라 사슴을 빼고 가지를 넣으셔야 될 것 같고, 전투가 길어지면 물의 정령도 들어줘야 된다. 이 얘기는 사이클을 보시고 어, 스킬 한 번 더 돌릴 수 있겠다 싶으면 이제 스킬 쿨이 아래 뜨잖아요. 그거 보시고 물의 정령을 넣어주시면 됩니다. 새 빼고 넣어주시거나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처 메이지 상대로 드래곤이 없다면 스노우 페어를 들어줄 수가 있는데, 메이지도 스턴을 챙기면서 평타를 조금 사용해주기 때문에 스노우 페어를 넣을 수 있습니다만 치명 확률이 낮다면 가지도 좀 괜찮다 보고요. 뭐 사슴 빼고 가지도 괜찮을 수 있고요. 이건 써보시고, 워리어 상대로 자, 거북이 정의 바나나, 새, 사슴. 워리어 상대로는 베니를 들어주지 않습니다. 그리고 아처 메이지 상대로 마찬가지로 이터널이 없는 경우에 이렇게 들으시면 될 것 같고, 자, 워리어 상대로 베니 안 씁니다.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피브이피에서의 이제 스킬 세팅 저번에 설명 많이 드렸죠. 그리고 고급 탈 것 스킨 말씀드리며 아처 메이지 상대로 은매은매가 C의 운율보다 좋긴 합니다만 은매은매 못 뽑으신 분들은 C의 운율이라도 뽑고, 이거 피브이에서 그게 좋잖아요. 추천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걸 뽑아 놓으셨다면 은매은매가 없는 경우에 이거라도 들어주시고, 워리어 상대로 삼십 개짜리라 좀 많이 안 밝혀지긴 했는데 시청자분 중 한 분이 제보해 주셔서 써보니까 오, 상당히 괜찮습니다. 승률을 굉장히 많이 올려줘가지고 워리어 상대로 변신 슬라임이 좋습니다. 왜냐면 은매은매에 이 제어 효과를 받는 시간 삼십 퍼센트 단축이 이제 워리어 상대한테 좀 필요가 없어요. 워리어가 airborne을 보통 안 쓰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들어주고, 네 번째 신물 스킨 아처 메이지 상대로는 페페 어택이 낫보다 좋고 워리어 상대로는 나시, 그러니까 레이븐 아이시클이 가장 좋습니다. 자, 다음 램프 도둑 습격에서 이제 여기는 airborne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차라리 가지를 더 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베니보다. 이게 만약에 본인의 치명 확률이 너무 떨어지는 경우에는 이제 가지에다가 물의 정령을 빼고 여기에 베니의 오 퍼센트가 나올 수도 있긴 한데, 일단 보통의 세팅을 이렇게 가시면 될 것 같고, 스킬 극딜로 고급 탈 것 시의 운율에 네 번째 신물 스킨은 레이븐 아이시클 나시 여타 다른 것들보다 훨씬 좋습니다. 자, 다음으로 용암유적과 반전의 시간의 탑. 일단은 동료 이렇게 들어주시는데 스킬이 조금 설명이 필요합니다. 이 맨 처음에 있는 이 세팅 있죠. 전 용암유적에서 이렇게 들어주고 반전된 시간의 탑에서는 두 번째 세팅으로 들어주게 되는데, 이제 그 이유는 시의 운율과 낫을 동시에 쓰기 때문에 좀 가시나무의 좀 필요성이 좀 떨어졌어요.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들어주시면 될 것 같고, 만약에 본인이 시의 운율이나 낫이 없다, 레이븐 아이시클이 없다, 그 경우에는 두 번째 세팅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베니를 사용하게 되면서 좀 세팅이 되게 단순해졌죠. 다음 심연의 문 초월 케르베로스에서는 면역책을 가죽책보다 저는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사실 케르베로스 데미지가 엄청 세기 때문에 면역책이 좀 체감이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가죽책이나 화염책 둘 중 하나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도 베니를 사용하게 되고요. 이렇게 가주시면 되고, 스킬 이제 보통은 이제 전 극딜로 가긴 합니다만 약간 초반부에는 저는 광풍 돌파보다 잠깐의 찰나를 한 자리에 사용해 줬습니다. 이렇게 네 개에다 잠깐의 찰나. 근데 요새는 완전 극딜로 이렇게 네 개 두른 다음에 한 자리에 버섯 채찍을 들어주면서 극딜로 좀 가주는 편이고, 탈 것 스킨과 식물 스킨 동일합니다. 이렇게 가주고요. 그리고 가문 보스에서도 베니를 들어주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 식물 스킨 마찬가지예요. 시의 운율이 굉장히 쓸모가 많죠. 그래서 좀 필수적인 머쉬룸 머신에 좀 탈 것이라 봅니다. 좀 뽑아주시는 게 좋아요. 다음으로 피씨피씨, 가문의 피씨피씨에서는 이제 에어본이 안 먹힙니다. 그래서 베니를 들어주지 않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그 자리에 사슴이나 거북이를 넣어주는, 저는 사슴을 들어주는 편이고, 만약 치명률이 낮게 되면 그 자리에 가지를 넣어주세요. 이렇게 써주면 되고, 스킬 마찬가지인데 스킬에서 이제 대지의 회춘이나 마스크 머쉬룸을 넣어주게 돼요. 왜냐면 무장해제가 피씨피씨한테 안 통하기 때문인데, 아예 그냥 극딜로 딜 다 넣고 가겠다 하면 여기에 채찍을 한 자리에 넣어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뭐 여기도 마찬가지 이렇게 들어주는데, 차라리 그냥 극딜로 나는 이게 보니까 스킬 얼마 안 되니까 차라리 여 자리에 채찍이나 디스트로이어 이렇게 두 가지를 사용하겠다 하실 분들은 사용하셔도 무방하고요. 고급 탈 것은 여전히 여름의 표가 좀 좋은 느낌이긴 한데, 좀 프리셋 때문에라도 시의 온유를 넣어서 그냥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식물 스킨 낫이 가장 좋고요. 소울 시련에서 굉장히 좀 필수적으로 베니를 들어주게 되고, 이터널 동료가 없으면 아래 세팅으로 가주시면 되고, 이제 스킬은 저는 이제 극딜을 사용하지만 초반부에는 조금 잠깐의 찰나 같은 스킬들이 좋을 수가 있어요. 요새 사용하는 세팅은 이렇게 네 자리 넣어두고 한 자리에 버섯 채찍으로 완전 극딜 세팅을 하게 됩니다. 지금 세팅을 보면 첫 번째 거 있죠? 이렇게 가게 되고, 탈 것 역시 시의 온율이 엄청나게 좋고 식물 스킨도 레이븐 아이시클 낫이 좋습니다. 그리고 암흑시련 설명드리기 전에 암흑시련의 스킬 delay 설정이 조금 다르거든요. 번개 습격을 영 점 오 초에서 일 초 정도로 세팅을 하시는데, 저는 지금 미리 십 다시 오를 깬 암흑시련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실험을 못 해봤어요. 근데 만약에 번개 습격 이렇게 써보셨는데 습격 전에 좀 데미지가 들어온다, 스킬 데미지가 들어온다 하면 번개 습격을 지연 없음, 그러니까 영 초로 설정을 해보시고 비교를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장해제는 사 초 정도에 좀 설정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분신은 사 점 오 초, 그리고 딜링 스킬은 일 점 오 초인데, 이 무장해제가 제가 암흑시련 아처를 좀 다 깨놨기 때문에 이 무장해제 좀 실험을 많이 못 해봤거든요. 이 무장해제를 한 이, 삼 초 정도에 하시고 분신을 영 점 오 초 이후에, 그러니까 이 점 오 초나 삼 점 오 초 정도에 좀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일단 이거 써보시고 뭐가 가장 좋은지 좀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자, 그래서 암흑시련의 아처 상대로 이제 이렇게 베니를 사용해 주시고요. 스킬이 이제 조금 달라진 게, 이제 번개의 습격을 좀 써줘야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상대 스킬이 막 되게 많이 들어오는 경우에 번개의 습격을 들어주는데, 저는 무장해제를 빼고 들어주는 편이거든요. 근데 암흑시련 십 다시 오까지 깰 때 저는 번개 습격을 안 쓰긴 했는데 써주는 게 좋다라는 의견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무장해제 자리에 쓰는 게 좋다라는 생각이고, 만약에 딜이 충분한데 피가 많이 깎인다 하는 경우에는 연막, 무장해제, 분신공격, 버섯 채찍에다가 나머지 한 자리에 번개 습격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보통 극딜로 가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연막탄에 번개 습격 그리고 뭐 이렇게 나머지 세 자리 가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번개 습격 사용 시에는 아까 말씀드렸던 스킬 delay 설정을 하시는 게 좋아요. 자, 다음으로 암흑시련 메이지에서도 베니를 들어주는데, 이 메이지는 스킬 치명 피해를 챙겨주기 때문에 암흑시련 메이지가 상대가, 그래서 이제 번개의 습격을 들어주는 게 보통 필수인데, 안 들고도 상대할 만하다 싶으면 무장해제를 드는 것도 괜찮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보통은 번개 습격이 좋을 거예요. 마찬가지로 데미지가 좀 충분하다 싶은데 피가 많이 깎이면 연막탄, 무장해제, 번개 습격, 분신공격, 채찍 이렇게 해서 다섯 개를 들어주셔야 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시온열, 낫, 레이븐 아이스킬 똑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암흑시련 워리어 상대로는 베니를 일단 안 쓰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 생각보다 암흑시련의 워리어는 평타 데미지도 세가지고 베니가 좀 유용할 수도 있어요. 그 스펙에 따라 좀 다를 수가 있는데, 이제 거북이 사슴 자리에 베니를 한번 써보시고 좀 비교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찬가지로 아래에서도 어, 사슴 상서 드래곤 자리에 이제 베니를 써보셔도 무방할 것 같아요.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저번 패치 이후에 번개 습격이 좀 필수적으로 보였는데 이번에 난이도가 좀 감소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좀 필요가 없다 싶으면 무장해제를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암흑시련 워리어의 평타 데미지도 꽤 세기 때문에 무장해제가 생각보다 의미가 있어요. 그래서 마찬가지 이렇게 들어주시고 씨이오는 낫 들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렇게 좀 최대한 간단하게 한번 영상 준비해 봤는데, 좀 달라지는 사항 있을 때마다 이렇게 수정 부분 해가지고 그쪽 위주로 영상 올려드릴 예정이니까 앞으로의 영상도 많이 기다려주시기 바라고, 항상 감사드리고 좋아요, 구독 까먹으신 분들을 부탁드리고 행복하시고요. <laughs> 무엇보다 건강하시길 바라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쳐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